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오늘 아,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뭐 삼성전자도 오늘 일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지만, 아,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이 지금 상당합니다. 폭락이 상당합니다. 그 어, 이유는 요 소식 때문입니다. 요 씨엔비씨에서 나온 소식인데, 애플이 어, 지금 에이아이 모델, 에이아이 모델 칩으로 이제 구글 칩을 지금, 예, 구글 칩을 지금 쓴다. 뭐 그런 내용인데, 요거 제가, 어, 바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요 소식을 제가 준비를 좀 했고, 뭐 추가적인 소식도 좀 몇 개 더 있는데 시간이 되면은 계속 좀 전달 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오늘 에스케이하이닉스 지금 보시면 한 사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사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지금 두 시 반 넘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두 시 반쯤에 사 퍼센트 정도 하락을 했고, 최고가가 이십사만 팔천오백 원이었죠. 요때 아마 제 기억으로는 뭐 상당히 뉴스에서 삼십만 원 간다 하고 막 깽가리 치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쭉쭉쭉 빠지는 동안에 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들이 막 팔고, 예, 막 팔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속 담고 많이 담았어요. 물론 뭐 개인 투자자가 담고 외국인들이 팔았다고 해서 꼭 뭐, 뭐 그 하, 사, 뭐 하락을 하는 거냐, 그건 아닌데, 지금까지의 통계로 봤을 때, 통계로 봤을 때는 거의 확률적으로 구십 퍼센트 가까이가 그렇게 확, 승률이 낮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댓글에 뭐 개인이 뭐 사면은 무조건 빠지고 뭐, 뭐 항상 그랬냐, 항상 그랬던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 승률적으로 봤을 때, 조금 롱텀으로 봤을 때는 그랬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최고점이 십구만 육천이백 원인데, 어, 이렇게 많이, 이렇게나 많이 빠졌어. 한미반도체가 어느, 어느 순간, 예, 일봉 보시면 그냥 주구장창 흘러내려가지고 지금은 십이만 오천삼백 원까지 거의 한 삼분의 일 토막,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한 삼십사 퍼센트 가까이 어, 빠졌다라는 거 여러분께 요것도 안 보여드리면 어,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빠졌단 말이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제가 보여드리고, 자, 삼성전자 보시면 오늘, 지금 삼성전자 오늘 뭐 한 천 원에서 와리가리 하고 있는데, 하, 저는 이제, 어, 요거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밑-, 맨 밑에 검정색 진한 파란색 부분 항상 부딪히면서 지금까지 올라왔었던 상승 추세. 자, 이게 제가 빨간색으로 희망사항이죠, 희망사항. 자, 이제 그 주봉, 예, 이십 주선 노란색 여기 좀 지지받기를 좀 바라는 마음. 지금 하이닉스하고 이쪽은 다른 동네들은 막 거의 뭐 사 퍼센트, 칠 퍼센트 막 빠지는데, 삼성 그나마 일 퍼센트대 선, 선방하고 있는데, 여기를 좀 지켜서 새로운 상승 각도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하여튼 뭐 진짜, 예, 안 빠지도록 제가 밑에서 지금 떠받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자, 제가 음, 지금 요 세 종목만 보면 그러면 장 끝난 거냐, 장자님 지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요거 여러분 이제 요거 여러분께 좀 보여드릴게요. 요게 뭐냐면은 유동성 공급 지표입니다. 유동성 공급 지표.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일 번, 이 번. 지금은 일 번하고 이 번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 자, 삼 번 구간이 보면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면서 예, 유동성 공급이 화끈하게 늘어나는 단계. 자, 사 번 구간은 금리 인상이 되면서 금, 어, 유동성 공급이 고점에서 막 줄어드는 단계. 뭐 지금은 뭐 이도저도 아닌, 예, 예, 그런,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우리 앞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유동성, 어, 공급이 지금 이제 이 단계가 거의 끄트머리에 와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이제 구월 달에 어, 금리 인하가 지금 시작이 되면 유동성 이제 삼 단계에 진입할 가능성이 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요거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어, 만약에 유동성이 팽창하게 되면 삼성전자가 어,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왜냐, 유도, 그 엠투 증가율하고 유동성 증가율하고, 예, 통화 증가율하고 삼성전자 주가하고 거의 비슷하게 간 거 제가 여러분들께 수차례 보여드렸죠. 제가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위치, 자, 유동성이 어, 조만간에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위치는 제가 여러분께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거 참조하셨으면 좋겠고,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요 지금 국내에도 뉴스 많이 떴어요. 요 부분에 대해서 뉴스 많이 떴는데, 이게 어쨌든 어, 어, 지금 그 미국에서 씨엔비씨에서 나왔는데, 이제 씨엔비씨에서 요 그, 그 이게 내용을 쭉 보면 어, 애플의, 애플의 인텔리전스 파운데이션 언어 모델이라고 있, 있습니다. 에이아이에프엘이라고 하는 그, 그 언어 모델이 있는데, 여기라는 제목의 연구 논문을 발표했어요. 그래서 씨엔비씨에서 지금 요, 요건 제목인데, 어, 씨엔비씨에서 요 논문에 대한 내용을 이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야기를 했는데, 어, 뚜껑을 열어보니까 뭐다? 어, 애플이, 애플이 엔비디아 걸 안 쓰고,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이게 자세하게 들여다보면 뭐 싹 다 뭐 그 티피유만 썼냐, 그, 그, 어, 구글 것만 썼냐, 이제 그건 아닌데, 어쨌든 지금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빅테크 기업들이, 미국의 빅테크 기업들이 야, 이거 엔비디아 거 너무 비싸다, 이게 다른 방법을 지금 찾고 있다. 이제 그런 소식이 나오면서 지금 한미하고 특히 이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많이 빠졌다. 또 이걸 뭐 백 퍼센트 이것 때문이냐, 아니면 뭐 이유를 찾아야 되냐. 물론 제가 생각할 때는 요 영향도 어, 상당히 컸다라고 봐요. 왜냐하면 어, 지난 그 간밤에 미장이 그렇게 많이, 많이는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요 이유 말고는 찾기가 좀 어, 힘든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애플이 이 자체 인공지능 그 에이아이 시스템의 기반인 에이아이 모델 훈련에 어 지금 그 엔비디아가 아닌 이제 구글이 설계한 에이아이 칩을 어 사용하는 것으로 지금 전해졌죠. 그래서 어 애플과 구글은 지금 모바일 플랫폼 시장에서 어 다들 아시는 것처럼 뭐 지금 안드로이드 진영, 애플 진영 이래서 사실은 엄청난 라이벌 관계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이 구글 어 에이아이 칩을 썼다라는 것은 어 상당히 지금 의미가 있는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사실 구글하고 삼성전자하고도 뭐 상당히 그 물론 뭐 그 영원한 그 동지는 없지만 또 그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뭐 이게 삼성한테는 뭐 악재냐 또 그렇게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삼성은 이제 들어가야 될 입장이니까 그 수요에 맞춰서 좀 바꿔주면 되는 상태고, 다른 길을 또 차, 다른 길을 찾아도 되고, 또 기존의 어 일반 메모리 같은 경우에 또 어떤 수요는 또 살아날 수 있는 거고 어떤 형태로든 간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애플이 어 그 어떤 논문을 발표를 했고요. 본인들의 언어 모델, 에이아이 언어 모델 논문을 발표했고, 애플은 이 논문에서 어 자사 에이아이 모델을 훈련하기 위해서 구글이 자체 설계한 에이아이 칩이 장착된 어, 클라우드 서버를 이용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논문에서. 그래서 애플은 구글의 클라우드, 이게 티피유를 활용해서, 이게 어, T, T자가 그 텐서입니다. 텐서, Tensor Processing Unit인데, 어, 구글의 이름이 이제 텐서라고 자기들 그 만든 칩을 텐서로 이렇게 이름을 지어요. 그래서 이제 구글이 만든 티피유를 활용을 해서 자체 에이아이 시스템 인텔 인텔리전스의 기반이 되는 에이아이 모델을 학습시켰다, 이렇게 언급을 한 겁니다. 어, 이러다 보니까 어, 지금 상대적으로 좀 당황스러운 거죠. 엔비디아하고 한미반도체 쪽에서는. 어쨌든 티피유는 구글이 자체 설계한 맞춤형 에이아이 칩이에요. 그러니까 어, 맞춤형, 자기들에게 맞는 형태로 어, 설계를 한 겁니다. 그, 그런 머신러닝에 특화된 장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애플이, 애플이 이, 이 서버 훈련을 위해서 어, 티피유 칩을 팔천백구십이 개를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아이폰 등 이 기기용 에이아이 모델인 어, 애플 on Device 어, 쪽의 구, 그 구축을 위해서 티피유 칩을 한 이천 개 정도를 사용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반면 이제 업계에서 널리 사용되는 엔비디아의 지피유 대에 대한 언급은 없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씨엔비씨 방송에는 이, 이것에 대해서 어, 빅테크 기업들이 에이아이 훈련과 관련해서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대신할 대안 제품을 찾고 있다는 신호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간에 지금 이렇게 어, 빅테크 기업들이 이렇게 계속 시험하고 있고 돌려보고 있고 다른 길을 계속 어, 찾아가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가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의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어, 장악하고 있죠. 지금 에이아이 열풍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어, 수요가 급증하면서 이제 공급이 부족하다 보니까 가격이 천정부지로 올라가니까 이렇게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이런저런 길을 찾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근데 어쨌든 간에 큰 추세의 흐름에서 어, 저는 기존 이 메모리는, 메모리는 승승장구할 수밖에 없는 흐름이고, 이번 사이클은 제가 아까 전에 유동성 지표를 보여드렸지만 이전, 이번 사이클은 절대 아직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